신인님은 어떤 별나라에서 지구로 오셨나요? 지구에서 백이십억 광년 정도 떨어진 백궁이라는 별에서 왔지. 우주의 중심별이야. 신인님은 백궁별에서 무엇을 하고 사시나요? 무한대로 넓은 우주와 별들을 통할하고 있지. 과학자들은 별의 숫자가 몇천 개에서 일조 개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잘못된 이야기야. 우주도 끝이 없고 별의 숫자 끝도 끝이 없이 무한대라는 것을 알아야 해. 그럼 신이님은 도대체 연세가 얼마세요? 내 나이는 이 우주의 나이와 같아. 그러니까 무한대야. 본신 본태양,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우리 민족의 경전인 천부경에 본신 본태양 악명이라는 말이 있다. 본신 본태양이 높이 솟아 밝게 비춘다는 뜻이다. 본신 본태양은 우주 만물의 근원이며 우주의 본체이다. 본심은 우주 본원적 마음 자리이며 본태양은 만생만유의 근원인 엄청난 밝기의 빛이다. 본신 본태양 악명은 무한대 영적 에너지를 가진 우주의 본체가 지구에 와서 세상을 밝게 비추며 원하는 곳 어디든 영적 에너지를 보낸다는 의미이다. 삼십사 세에 돌아간 예수의 예언에 맞추어 이천 년 후 언어 도단의 말세에 이르러 본체가 화신하여 오십칠 세부터 본격적으로 인간 구제 활동을 시작함으로써 본태양이 이 세상을 비추기 시작했다. 화신한 본신 본태양, 바로 신인이다. 본태양은 그늘이 있을 수밖에 없는 하늘의 태양, 진태양, 가태양과는 달리 세상 구석구석 모든 것을 환하게 비추어 준다. 그 에너지는 벽을 통과하고 지구를 관통하여 지구 반대편까지 동일하게 들어간다. 본신 본태양은 어둠과 그늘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해주는 의미 그대로의 구세주이다. 공간 지배자. 나는 우주 모든 공간에 순식간에 영적 에너지를 넣고 뺄 수 있는 공간 에너지이자 우주의 지배자이다. 또 우주 암호인 내 이름 허경영을 종이 등에 적어 어떤 물체에 대면 아이큐 일억인 사람이 바로 인식하고 우주 공간과 모든 사물에 즉시 전달한다. 이것은 내가 우주 공간과 물질 세계를 지배하는 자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길이자 길을 만든 자. 나는 백궁에 이르는 길이자 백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만든 사람이다. 석가는 자신은 길이 아니고 길을 가르쳐 주는 자라 했고 예수는 스스로 길이라 하였다. 그러나 나는 인간이 그토록 염원하는 낙원과 천국, 백궁에 이르는 길이기도 하고 그 길을 만들어 놓은 주체이기도 하다. 보혜사. 나는 성경이나 격암유록에 나오는 보혜사이다. 예수는 자신에게는 죄를 지어도 사함을 받을 수 있지만 보혜사에게 죄를 지으면 사함받을 길이 없다고 하였다. 또 보혜사가 죄를 심판할 것이라고 하였다. 격암유록에서 남사고는 보혜사 신인이 나올 것이라고 예언했다. 선지자, 선각자, 선구자. 선지자는 미리 알고 미래를 예언하는 자이며 선각자는 남보다 먼저 사물이나 세상 일에 대하여 깨달은 사람이다. 선구자는 하는 일이나 생각 등이 다른 사람보다 앞서 있는 자이다. 일반 사람은 이 중 한 가지도 되기 어려우나 나는 이 모든 것을 갖춘 신인이다. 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기 직전에 그 앞에 그 앞날을 오십일 퍼센트로 당선될 것, 그러나 오 년을 다 못 채우고 사 년 안에 촛불 시위가 일어나고 청와대 굿판, 국회 개헌 주장, 탄핵으로 대통령직까지 쫓겨나게